기준은 공감대를 바탕으로 한 컨텐츠 채널이기 때문에 크리스마스에는 크리스마스 유형, 설날에는 설날 유형, 새학기에는 새학기 반배정 유형을 올리는 것이 당연하고 트렌드를 읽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붕어빵 먹는 유형의 경우 겨울철에 올라오는 것이 또 당연하고 머리부터 먹는 사람, 꼬리부터 먹는 사람 등이 있는 게 사람의
어, 이부터 먹어봐봐. 와,
음, 맛있어.
맛있나?
먹어봐.
한번 먹어보자. 오, 너무 맛있다. 음,
음.
살아있다.
아, 여러분, 저희가 잘못 알았는데 이거 비닐을 먹는 게 아니에요.
응?
안 씹혀, 안 씹혀.
아,
<laughs> 아, 바보들이다.
나보다 더 바보다.
<laughs> 야, 저 비닐은 껍질을 벗기고 먹는 건가 봐. <laughs> 그냥 먹었어, 바보들.
잘 봐요.
음, 음.
요거 비닐을 잡아서
우와, 와,
오! 우와!
비닐, 비닐 벗겼어요. 여러분, 비닐 벗겼습니다. 비닐.
야, 시청자 많이 늘었어.
와.
와, 야, 유튜버들이 먹는 이유가 있다.
와.
음, 대박. 어떻게 돼?
음.
Horseradish 소스를 듬뿍 뿌리고 먹으면 더 맛있을 거야. 어때?